사랑합니다. 네. <laughs> 잘하셨어요. 네. 안 들리면 크게 얘기해줘야죠. 우리는 주님 안에서 사랑하는 믿음의 형제 자매들인 줄 믿습니다. 그럼 예전에 광고 TV에 그런 광고가 나온 적이 있어요. 뭐냐면 기억이 나실까 모르겠어요. 한 집안에 남편이 소파에 이렇게 누워있고 아내가 무엇을 하면서 남편한테 이런 부탁을 하는 거예요. 여보, 거기 앞에 빨래 좀 개줘. 그랬더니 이 남편이 빨래를 들어서 개한테 던져주는 거예요. 빨래를 개줘! 그랬더니 부탁을 했는데 빨래를 들어서 애완견 개한테 던져줬어요. 개를 줘버렸어요, 빨래를. <laughs> 그러고 그 다음 장면이 나오는데 이제 아내가 막 바쁘게 일을 하고 있는데 아내가 이제 누워서 남편이 이제 TV를 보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아내가 남편한테 청소기를 갖다 주면서 여보, 청소기 좀 돌려줘. 그랬더니 이 남편이 TV를 보면서 청소기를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청소기를 돌리는 거예요. 이 광고가 여러분들 혹시 기억이 나세요? TV에서 이런 광고가 나왔었어요. 아내가 빨래, 남편이 소파에 누워있는 그 소파 앞에다가 빨래를 이렇게 갖다 주면서 여보 빨래 좀 개줘 그랬더니 이 빨래를 개주라고 했더니 개한테 주고, 청소기를 갖다 주면서 청소기 좀 돌려줘 그랬더니 청소기를 정말 돌리고 있어요. 이렇게. <laughs> 빙 청소기를 돌리고 있어요. 자, 여러분, 저는 이 광고를 보면서 야, 이 사람이 말이라는 게 참 재미있구나. 어떻게 듣느냐에 따라서 정말 그게 웃기는 일이 될 수도 있고 즐거운 일이 될 수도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말 우리는 어떤 말을 전달했을 때 그 말 속에 담긴 뜻을 이해하지 못하고 행동하면 자, 엉뚱한 행동이 나오는 거죠. 이렇게 엉뚱한 행동을 하는 사람을 우리는 말귀를 못 알아듣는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말귀를 못 알아듣는 사람. 여러분, 말귀를 못 알아들으면 그 사람이 말한 그 말에 온전히 이해하지 못하고 다른 행동을 하게 되는 거예요. 아까 그 개한테 빨래를 줬던 사람처럼, 남편처럼 청소기 이렇게 돌렸던 사람처럼 어떤 말을 전달했을 때 그 말 속에 담긴 뜻을 이해하지 못하고 행동하는 이 사람, 우리는 말귀를 못 알아듣는 사람이다. 들린 대로 자기가 생각한 대로 행동하는 사람이 바로 말귀를 못 알아듣는 사람이죠.
이런 사람이랑 평생을 살아야 한다면 여러분 얼마나 답답할까요? 이런 남편이랑 살아야 되면 얼마나 답답했어요. 여러분들은 답답하게 살았나요? <laughs> 네, 말귀를 잘 알아듣는 사람, 그렇게 같이 살면 편하겠죠. 그런데 여러분, 사람하고도 이렇게 말귀를 못 알아듣는 사람이랑 살면 불편한데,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이 말귀를 못 알아들은 채 신앙생활하면 이렇게 우리가 불편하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요한계시록에 보면 성령이 하시는 말씀을 들을 귀 있는 자들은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들을 귀 있는 자들은, 말귀를 알아듣는 자들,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먹을 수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그 들을 귀가 없는데, 없는 상태에서 신앙생활하면 우리는 열심히 청소기를 돌렸다고 돌렸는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돌린 게 아니에요. 열심히 빨래를 개한테 줬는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빨래를 갠 게 아니에요. 이 아내가 빨래를 개달라고 할 때는 빨래를 어떻게 접어서 종류별로 딱 구분해서 딱 이렇게 놔두는 게 빨래를 개는 거죠. 청소기를 돌려달라고 했을 때 청소기를 이렇게 빙빙 돌리는 게 아니라 구석구석 먼지를 빨아들이는 게 청소기를 돌린 거죠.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 뜻과 의미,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뜻을 온전히 알지 못하고 신앙생활하면 이렇게 우리가 고생고생하며 우리의 생각대로 신앙생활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예배가 무엇인지 모르고 말귀를 모르고 있다면 그 예배에 대해서 우리는 말귀를 못 알아듣고 예배 드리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 얼마나 답답할까요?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의 말귀를 잘 알아들으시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이 지켜야 할 정체성은 바로 예배라는 존재예요. 예배. 그럼 여러분, 예배가 뭐예요? 예배가. 제가 지난주에도 예배에 대해서 간단하게 잠깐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예배의 존재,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는 뭐라 그랬어요? 예배하기 위해서 존재한다 그랬어요. 그죠? 지난주에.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것인가, 바로를 섬길 것인가, 바로 밑에서 우리가 아바드 노동을 할 것인가, 하나님 앞에 아바드 예배할 것인가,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 존재인지 결정해야 된다고 얘기했어요. 우리는 이제 하나님 믿는 백성으로 하나님 밑에서 하나님을 섬기며 예배하는 존재로 살아가기로 결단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예배가 무엇인가? 그 예배를 알아야 우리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예배를 온전히 알아들어야 우리가 예배를 엉뚱하게 드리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그 예배가 뭘까? 분명히 우리는 예배하는 백성으로 하나님께 부름받았습니다. 구원받았습니다. 예배의 존재의 이유인 것은 이 예배가 존재 이유를 아는데 정작 예배가 무엇인지 모르면 올바른 예배를 드릴 수가 없죠. 내가 존재하는 건 예배 때문이야 라고 하는데 그럼 그 예배가 어떻게 뭐지? 모른다면 올바른 예배를 드릴 수 없어요. 우리는 출애굽기 말씀을 통해 이 성막 건축을 통해 예배가 무엇인지 어떻게 예배하는지 잘 알게 되고 실천을 배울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성막 건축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성막 건축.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그 텐트를 짓는 그 이야기의 시작이 오늘 본문에 시작되고 있어요. 그럼 성전을 짓는, 성막을 짓는 것과 예배가 무슨 상관이냐? 여러분, 거기에 핵심이 있어요. 아주 중요한 말씀이 그 안에 담겨져 있어요. 이걸 알아야 우리가 예배를 드려도 빨래를 개한테 주거나 청소기를 이렇게 돌리는 어리석은 일을 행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많은 사람들 출애굽기를 읽다가 이 성막 부분이 나오면 무엇을 만들고 무엇을 만들고 무엇을 만들고 무엇을 만들고 어떻게 만들고 어떻게 만들고 어떻게 만들고 어떻게 사용하고 어떻게 사용하고 어떻게 사용하고 막 이런 긴 이야기들이 쭉 나오니까 이 성경을 읽다가 출애굽기 이거 어렵다 하고 그냥 넘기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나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 그 과정 속에 있다는 것을 안다면 우리는 성막을 읽으면서 힘들어하지 않을 거예요. 오히려 오, 놀라운 말씀, 이렇게 기뻐할 수 있다는 거죠. 성막을 기록하고 있는 이 성경 출애굽기는 25장부터 40장까지 무려 15장에 걸쳐서 이 성막을 기록하고 있어요. 지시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시내산에 올라간 모세에게 야, 성막을 이렇게 만들어라 라고 하나님이 15장에 걸쳐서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 중간에 32장부터 34절에 금송아지 우상 숭배 사건이 끼어 들어가 있어요. 전반부 25장부터 31장까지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성막을 지으라 라고 명령하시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그 중간에 32장부터 34장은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우상 숭배하는 사건이 등장하고, 그리고 마지막 35장부터 40장까지 성막 건축 실행으로 끝이 납니다. 이제 하나님이 가르쳐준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성막을 만들어낸 거예요. 실제로 나무를 깎아서, 금을 녹여서, 돌을 깨서, 실을 깨고 천을 만들어서 그렇게 성막을 만들어낸 게 이제 마지막 실행 건축으로 끝이 나요. 40장으로 끝이 납니다. 여기서 성막을 건축하라고 지시하신 말씀과 그것을 실행을 통해 예배가 어떤 건지 알 수 있어요.
성막 건축을 명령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동일하게 7단계로 되어 있다는 겁니다. 7단계. 성막을 지으라라고 말씀하신 게 7번 등장해요. 어떻게 등장하느냐? 오늘 본문 25장 1절부터 30장 11절, 30장 17절, 30장 22절, 30장 34절, 출애굽기 31장 1절, 31장 12절 이렇게 7번에 걸쳐서 똑같은 말씀이 나오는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따라합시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요 말씀 구절이 7번 나와요. 7번. 똑같이. 여러분, 성경에서 7이라는 숫자는 완전한 수고요. 7이라는 숫자가 처음으로 등장하는 곳이 어딘지 아세요? 7. 성경에서 7이 제일 먼저 등장하는 곳이 어딜까요? 창세기의 천지 창조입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며칠 동안 만드셨죠? 6일 동안 만드시고 7일째 되는 날 안식하셨어요. 그래서 천지창조는 7일 동안, 7일의 시간의 과정을 통해 완성된 거예요. 이게 7이라는 숫자가 처음으로 성경에 등장하는 의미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지금 이 성막을 통해 무엇라고 명령하고 있느냐? 천지창조의 그 과정을 이 성막을 짓는 과정 안에 담아두셨다는 거예요. 왜? 예배의 본질이 그 안에 있다는 걸 알려주시는 거죠. 그러면서 그 예배의 본질이 뭐냐 봤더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실 때 말씀하셨거든요. 빛이 있으라. 빛이 있었고, 아침과 저녁이 되니 첫째 날이 되었고, 또 묻이 있으라. 그리고 물들이 다 흩어져서 묻이 생겨났고, 낮과 밤이 생겨나고, 또 하늘의 해와 달과 별들이 생겨나고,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들이 생겨나고, 초목들이 다 생겨나고, 거기에 동물들과 사람을 만들으셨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세상이 지어진 것처럼 지금 하나님께서 뭘 하고 있냐? 말씀하시고 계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 성막을 만들라라고 있는 거예요. 7번의 과정을 통해서. 그리고 마지막 안식일 준수의 명령을 이 출애굽기 31장 12절 이후에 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도 6일 동안 세상을 만드시고 7일날 안식하셨잖아요. 성막을 만들어 놓으시고 만들라고 명령하시고 그 마지막 말씀 구절이 안식일을 준수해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다시 이스라엘이 성막 건축을 실행하면서 동일한 말씀 7단계로 이루어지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7번에 걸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루시되라고 이렇게 기록되었다면 이제 그 성막을 만들어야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느냐? 7단계에 거쳐서 이렇게 나아가고 있어요. 출애굽기 40장 19절, 40장 21절, 40장 23절, 40장 25절, 40장 27절, 40장 29절, 40장 32절. 그들이 7단계에 걸쳐서 동일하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합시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잘 보세요. 지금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고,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고, 성막을 만들라고 말씀하셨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성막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이렇게 만든 거예요. 이렇게 성막. 여러분 성막 제가 예전에 한번 수요예배 때 강의 설교 해드린 적이 있는데, 이 성막 여러분 이 축구 운동장만한 크기인 거예요. 여러분 작은 사이즈에 그냥 조그만 텐트 만드는 게 아니라 어마어마하게 큰 텐트를 만드는 거예요. 거기에는 하나님의 제사 드리기 위한 많은 도구들이 있어요. 불을 지피어야 되는 도구들, 양을 잡아야 하는 도구들, 짐승을 각을 떠야 하는 도구들, 또 하나님 앞에 지성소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를 만드는 그 많은 기구들이 있어요. 등잔대, 물두멍, 떡상, 분향단, 그 안에 지성소까지 많은 것들이 그 안에 있어요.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만들라고 명령하신 거예요. 그랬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다 만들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역사를 모든 것을 마쳤다, 안식했다라고 그 이스라엘의 그 모든 하나님의 말씀대로 실행한 것들 이후에 그들이 그냥 먹고 마시고 끝난 게 아니라 안식했다, 마쳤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성막 건축 지시는 7일 동안의 천지창조의 꿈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7번 말씀하시고 마지막 7번째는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하신 안식일 준수 명령으로 그 결론에 이르고 있어요. 그리고 성막 건축 실행의 하이라이트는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제작이 완성되어 성막의 모든 부속품들이 조립하여 성막을 완성시키는 것인데, 그것이 정확하게 7번의 실행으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예배는 바로 이런 거예요. 예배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대로 이 땅에서 우리를 통해 이루어지는 것, 이게 예배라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예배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내가 실행하는 것이다. 여러분, 이게 예배인 거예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드리고 있는 이 예배는 예배가 아니냐? 아니요, 이것도 예배인 거예요. 하나님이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고 하셨으니까 그 말씀에 따라 우리는 나와서 거룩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지키고 있는 거예요. 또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여러분들의 생활은 예배가 아니냐? 아니요, 그것도 예배인 거예요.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그때 설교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셨지, 목사님을 통해서 이런 말씀을 주셨지, 그 말씀을 기억하고 그대로 살아가면 그게 예배가 되는 거예요. 내가 분을 내어도 해가 지기 전에 가서 화해하라. 그러면 그 말씀 생각나면 그 말씀대로 내가 분을 내었지만 저녁이 되기 전에 화해하면 그거 예배한 거예요. 예배. 하나님을 예배한 거예요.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실천하고 행하는 것은 그게 예배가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이게 예배인 거예요. 삶 가운데 그것을 실천하고 살아내면 그게 바로 예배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우리가 듣는 것이며 그 들은 말씀을 한치의 어김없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중요해요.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냥 조금 바꾸고 변형시켜서 그냥 좀 내가 편한 대로 실행하는 게 아니라, 아, 요거는 좀 요렇게 하면 되겠지. 아, 요거는 요렇게 하면 되겠지. 가 아니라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돼야지. 이게 예배인 거죠. 이게 하나님 찾으시는 예배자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런 예배를 이루어갈 때 그 예배를 통해서 천지 창조의 이상이 그 땅에 실현되리라는 사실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천지가 창조되어질 때 하나님이 그 아담과 하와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너희는 모든 것을 정복하고 다스리고 충만하라. 이렇게 우리에게 복을 주셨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그대로 실현해 나가면 그 땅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면 에덴이 회복되어지는 거예요. 에덴 땅이. 하나님이 태초에 만들어 놓으신 그 땅이 다시 실현되는 거예요. 우리를 통해서. 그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에덴은 어떤 곳이에요? 고통도 아픔도 슬픔도 부끄러움도 없었던 땅이 에덴 땅이잖아요. 질병도 없고요. 거기는 약육강식 서로 잡아먹고 서로 죽이는 일도 없어요. 미워하고 싫다고 시기하는 그런 일도 없었던 땅이 에덴 땅이에요. 바로 에덴 땅의 회복이 하나님이 꿈꾸시는 예배를 통해, 성막을 통해 하나님 꿈꾸시는 것이 바로 에덴의 회복이에요.
<coughs> 그 말씀대로 그대로 이루어짐으로 천지 창조가 되었듯이 이게 하나님께서 성막을 말씀하신 이유라는 거예요. 그냥 건물 잘 지어라, 성막 지어서 복 받아라, 그게 아닌 거예요, 여러분. 성막 그 짓는 과정, 그 과정을 통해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아니 이거 텐트 이렇게 지어놓으면은 우리가 다니기 불편하니까 좀 이렇게 모양을 바꾸자 해가지고 문을 두 개 내고, 뭐 자기네들이 기둥 이렇게 끼워서 기둥을 세운 게 너무 불편하니까 한 몇 개만 세우고, 이렇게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르쳐준 개수만큼 방법대로 그대로 만들어낸 것이 바로 성막 예배의 방법이에요. 신앙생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하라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우리가 그대로 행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는, 에덴을 회복하는 예배자의 삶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것이 우리의 삶이라는 거죠. 성막이 이스라엘 삶의 중심에 서 있다는 것은 이제 이 백성을 통해 천지를 새롭게 만드시겠다는 하나님의 꿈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 위에 신앙생활, 예배의 삶의 중심이 있다는 것은, 여러분의 교회를 나오고 눈이 이렇게 와도 교회를 찾아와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여러분들을 통해 하나님이 천지 창조의 그 이상을 회복시키겠다는 거죠. 여러분, 누가 하나님의 이 꿈을 가슴에 품을 수 있을까요? 인간은 늘 자신의 꿈을 꾸며 자신이 세워놓은 꿈을 이루기 위해 안간힘을 써며 살아갑니다. 그것을 이루기 위해 심지어 하나님까지도 이용하려는 그런 불경스러운 짓을 저지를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은 오직 하나님의 꿈과 그 이상을 가슴에 품을 줄 알아야 하는 것이죠. 이 꿈을 이루는 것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배하는 백성이 되면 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드려야지, 그래서 돈을 많이 벌고 내가 뭔가 유명한 사람이 되고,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저 내게 주어진 삶 속에서 아주 작은 것이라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순종하면, 그 말씀대로 그대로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면 그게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드리는 예배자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혜성교회 성도들을 통해 그것이 그대로 이루어질 때 예배가 되고 천지의 질서가 새롭게 창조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아픈 과거도 잘못된 선택도 모든 실수도 새롭게 창조되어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는 거예요. 이전에 나의 과오들, 더 이상 그것이 나의 발목을 잡지 못한다는 거예요.
나에게 흘렀던 저주도 다 끊어지고 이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만 하면 그 인생을 통해 하나님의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 가신다는 거예요. 이처럼 예배는 우리의 삶의 변화를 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믿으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대로 실천하여 온전한 예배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혜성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배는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드리는 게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예배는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을 듣고 그 말씀대로 내 삶에 실천하는 것, 그대로 이루어드리는 것. 이게 예배의 삶이고, 그 예배의 삶을 통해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셨던 그 에덴을 회복해 주시는 거예요. 나의 삶의 터전. 고통도 아픔도 슬픔도 관계의 문제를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주시는 놀라운 삶으로 변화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면 그 말씀대로 실행해 나가는 믿음을 갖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그런 믿음이 없다면 그 믿음을 달라고 하나님께 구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구하는 자에게 주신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 우리가 할 수 없고 우리의 힘으로 불가능한 걸 아시기에 예수님을 보내주신 거예요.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그 능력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 죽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믿음을 가지시고 예수님께 나아가면, 예수님께 부르짖으면 내가 할 수 없는 이 문제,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대로 순종하고 살아갈 수 없는 이 연약함, 예수님께 고하고 도움을 요청하면 반드시 하나님 성령께서 함께 하셔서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찬양하고 결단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